뮤지컬 구텐버그 오늘 싱어롱 원포인트 레슨 반갑습니다. 자, 첫 번째 프롤로그.
구텐버그의 친구가 느끼는 그 애통함을 충분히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맞습니다.
음, 음.
아이고 아이쇼라니, 아이 약이 아니라 아이쇼라니, 어쩌지 시더라. 다시 하, 다시 할까요?
아니요, 너무 좋았는데 너무 좋았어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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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
네.
다음 노래는 슐리머입니다.
네.
찰스 가자 하는 거 있어요.
거기서부터는 확실하게 네 같이 불러주시면.
네, 확실하게 또 해주셔야 됩니다. 버드 파트입니다.
버드.
그는 슐리머의 자랑이자 보물 중에 보물, 그는 슐리머의 자랑 바로 그 우템버. 어, 어. 얘가 굉장히 높아요. 이거 왜 나는 형이랑 되게 다르네? <laughs> 근데 진짜 여러분 약속해 주셔야 되는 게 싱어롱 하는데 어.
네.
다 더그거 하고 <laughs> 혼자 뒤에서 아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. 같이 반반 약속해요. 반. 몇 분 약속해요. 지금 스텔라 분이랑 우주님, 린다님은 이렇게는 버드 하는 거예요.
자, 세 번째 세 번째 넘버는
I can't read.
아, I can't read.
미세스 구텐버그. 이건 당연히 너무 잘하실 것 같고 쉽지 않네.
아, 아 쉽지 않네부터 또 부르라고.
쉽지 않? 네.
미세스 구텐버! 나 저 또 써주실 거죠?
<laughs> 다음 넘버 계시를 받았다.
음. 네.
악마의 뜻대 야!
아!
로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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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목 아껴, 목 아껴.
쉬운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. 진짜로 쉬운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.
아.
저녁 보게 해달래요. 볼 수는 있을 거예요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천 원 목캔디 값. 아, 감사합니다.
한국 배우님, 이 방송은 홍보용이고 저녁 공연이 개런티예요.
어. 아,
젊은 수도사의 노래죠. I can read reprise.
Reprise?
나도 정말 읽고 싶어 요.
브라보.
아,
간단합니다. 이렇게 상대적으로 내가 왜 이렇게 편해 보이냐. 내가 노래를 하는데 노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냐.
연습할 때도 그랬어요. 항상 부러워하면서 이렇게 더그를 보면, 아, 또 대사가 워낙 많아서 더그가 또.
아세요? 아, 어, 뜬 소문.
예. 혹시라도 그자가 뭔가 못된 짓을 꾸민다면 그냥 가만 안 둬.
다음 노래.
다음 노래.
네.
하...
어떤 노래죠? 왜 한숨을?
이 노래도 높거든요.
파괴.
<laughs>
지금 당장 파괴. 싫어요.
목을 잃는다고 생각하고 오시면 됩니다. 저도 공연 한 번 하면은 삼 일 알아요. 음역대가 잘 드러나는 차이가 <laughs> 이렇게 연습실 때 그랬어요.
음.
앞에서 이제 더그들 형들이 이제 다 같이 막 아무런 희망도 없이 반복되는 수많은 이렇게 부르시거든요. 버드들은 구석에서 결국은 내 뜻대로 새로운 미래는 없어! 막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
아무런 희망도 없이 반복되던 수많은 날들
이러고 있었어요 진짜. 새로운 미래는 없어! 창조의 불꽃을 짓밟아버렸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화이팅!
자, 나의 승리.
절대 포기하지 마라.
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오셔서 예.
버드 까시면 돼요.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. 어, 나 혼자 할 것 같아. 시원하게. 한 이삼백 명 형 거 다 같이 하고.
아니야.
Come with me.
날 열받게 하지 마.
로도 다 막혀 있어.
Come with me.
방법은 하나, 저 문을 부셔.
어서.
Yes! 여기서 굿바이.
일부러 하자 그랬지. <laughs> 내가 계속 넘어가자니까.
자.
지옥에 갈 거야. Go to hell.
이제 관객분들은 생지 여기 생지 좌석 번호 들어가시면 돼요. <laughs>
차라리 지옥에 갈 거야.
찍찍찍찍찍 찍찍찍찍찍 찍찍찍찍찍.
생지들아, sing with me.
차라리 차라리 난 지옥에 갈 거야 갈 거야. 차라리 차라리 난 지옥에 갈 거야.
죽고 싶어 죽어야 해. 자살을 모르겠어. 죽느냐 사느냐.
아.